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60절로 71절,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함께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굉장히 두려운 말씀을 예수님이 하고 계십니다. 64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분명히 따라다니고 또 그 말씀을 들으면서 다 그 옆에 있기 때문에 제자인 줄 알았는데 믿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 옆에 있어서 제자인 것 같지만 어떤 사람들은 제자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믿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우리가 교회도 다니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주님께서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인가? 60절 말씀에 보니까요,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이 어렵다는 얘기는요, 이해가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듣고 알기는 알겠는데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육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는 했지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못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다. 오늘 이 말씀이 무슨 말씀 뒤에 나오는 얘기냐면요, 오늘 6장 맨 앞에서부터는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그런 놀라운 기적에 관한 얘기입니다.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야, 예수님을 왕으로 만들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할 때 예수님은 그건 아니다. 너희들이 지금 잘못된 걸 보고 따르는구나, 그런 말씀을 앞에서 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일들을 보고 나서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는데, 그런데 그 이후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들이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은 기적과 같은 일들은 보고 싶어 했지만 영생에 관한 일에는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우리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눈에 보이는 걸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에 의미를 두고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또 어떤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인가? 61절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이 걸린다라는 말은요, 그 원어의 의미는 순종하고 신뢰해야 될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기분 나빠하는 것이 걸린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순종하고 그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 말을 듣지 않고 그 사람으로부터 떠난다는 얘기입니다. 이 걸린다는 의미는. 그래서 말씀을 똑같이 듣는데 마음에 자꾸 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앞에서 나를 비추어 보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기분 나쁘게 듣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순종하지 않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 또 걸림이 된다는 말의 그 원어의 의미는요, 권위를 받아들이지 않고 자꾸 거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긴 하시는데 그 말씀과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배척하게 되니까 예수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냐? 70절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믿지 않는 얘기보다 더 두려운 말씀이죠. 믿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래도 시간이 지나가면서 믿음이 생겨날 가능성이 있는데 너희 중에 하나가 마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그런 일을 할지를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롯 유다를 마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마귀라는 말의 의미는요, 중상하고 모략하고 비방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하는 일을 하는 것을 마귀다. 그 의미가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일치와 화해를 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의 질서가 세워지고 머리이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인데, 그런 교회가 되지 않고 자꾸 모략하고 비방하고 중상하면서 화합과 일치를 깨뜨리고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사람들을 마귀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 똑같은 마귀라고 하는 말씀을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굉장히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고백 이후에 이제 내가 십자가에 죽게 될 것이다, 그게 나의 뜻이다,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 얘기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비난을 한 거예요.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23절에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마귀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을 유혹하고 세상에 눈에 보이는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유혹했던 그 존재를 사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뭐냐면 우리들이 생각할 때 이상하게 생긴 사람이 아니고요, 또 우리 눈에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사람들, 그것을 중상하고 모략하고 비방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마귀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식은요, 굉장히 한계를 많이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들은 정말 진리인 것처럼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때는 그것이 나의 인식의 한계 때문에 거기에 갇혀서 잘못된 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 인식의 잘못된 근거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말들 때문에 우리들은 잘못된 길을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다른 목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러면 우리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3절부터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도 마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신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자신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마귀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를 비추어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예수님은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을 쫓아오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의 말씀이 기분 나쁘고 거부감이 들던 사람들이 먼저 떠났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12명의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떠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우리는 반드시 영적인 존재가 돼야 된다. 여러분, 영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이 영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도원에 가서 신비한 환상을 보고 방언을 말하고 예언을 하는 것을 영적이다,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데 교회가 점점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잃어가고 있고요, 우리가 영적인 사람들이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사회에 지탄을 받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이 말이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살아간다 이 얘기는요, 세상을 등지고 수도원에 들어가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또 영적이라고 하는 말은요, 신비주의에 빠져서 신비한 현상들을 추구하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영적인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주님의 모든 하셨던 말씀이 영적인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 사는 사람들이 영적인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사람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 영적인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주님의 삶은 딱 두 가지로 요약합니다. 순종과 섬김입니다. 주님의 이 삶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될 때 그때 우리가 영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새벽에 기도하고 밤에 기도하고 소리 높여 찬양을 부르고 우리가 살아간다고 할지라도요, 우리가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들에게 나타나지 않으면 아직까지 우리는 영적인 존재가 아니다는 말씀입니다. 비록 기도의 내용은 어설프고 찬양은 서툴게 부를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서 살아가는 그 삶이 매일매일 드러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영적인 사람. 보이지 않는 영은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주님께서 오늘 물어보십니다. 12 제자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지금까지 예수를 믿는다고 나를 쫓아오고 나를 왕으로 세우려 하고 나의 제자인 것처럼 지금까지 제자라고 부르면서 살아왔는데, 그런데 지금 모든 사람이 다 떠나지 않았느냐? 너희들도 떠나겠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뉘게로 가오리이까. 주님 앞에 분명한 신앙 고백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성령을 체험하기 전입니다. 어떻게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었을까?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지고 연약한 존재인데 어떻게 베드로가 불완전했을 텐데 이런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었을까? 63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느니라.
여러분, 주님을 따라서 사는 것은요, 내가 유능하기 때문에, 내가 잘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시고 하나님을 입술을 열어 찬양하고 경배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오게 하신 거예요. 에베소서 2장 8절 9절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었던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 자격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고 우리가 찬송을 드리게 되고 우리가 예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자들도 처음에는 영적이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러 가신다고 할 때 베드로는 따졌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모든 제자들이 도망갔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사람. 그런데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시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제자들이 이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영적인 사람들이 되어서 생명의 말씀을 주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제 담대하게 나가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생겨난 것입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죽음으로 인해서 유대교인들의 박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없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복음의 말씀을 붙들었던 이 제자들은 영적인 사람들이 되어서 사방으로 흩어졌지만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들에 의해서 이방인들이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복음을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가이사랴에 있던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합니다. 친구들과 친척들까지 초청해서 복음을 듣습니다. 베드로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이제 그 복음을 이방 사람이었던 고넬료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전했을 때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게 팔레스타인 지역에 최초로 세워진 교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초대교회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땅끝이 어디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그 모든 제자들이 영적인 사람들이 되었을 때, 그때 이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이제 안디옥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제는 팔레스타인 지역 안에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 지역 밖에서 최초로 이방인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게 안디옥 교회입니다. 거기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얘기는 믿음이 있었다는 얘기고, 이 사람들의 삶은 분명히 자기들과 다르게 사는 사람들이었다는 얘기고, 이 사람들의 삶은 생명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안디옥에 모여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안디옥에 예루살렘에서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예수님을 만나고도 10여 년 동안 고향에 내려가서 조용히 머물고 있었던 사도 바울을 불러서 이 안디옥에서 1년 동안 함께 공동으로 목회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칩니다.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해서 사도 바울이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적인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영적인 사람들이 있을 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리스도인들의 교회가 세워지고, 영적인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생명의 역사가 계속해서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교회는 이거 하는 겁니다. 이걸 할 때 교회가 살아있다고 하는 거고요. 이걸 할 때 생명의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으면 우리가 이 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 자리에 오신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매일매일 이 시대에 진짜 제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두려운 마음으로 듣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마귀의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이 시간 말씀에 비추어 주시옵소서. 참된 제자를 찾아보기 어려운 이 시대에 주님 우리들을 세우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신실한 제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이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유혹에 넘어지기 쉬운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